안녕하세요. 세계정복입니다. 오늘은 여러 개의 사업장에 있는 개인사업자 적대비 처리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우선 표를 보겠습니다. 적대비 한도 금액은 1,200만 원 또는 3,600만 원인 기본 한도와 수익금액에 대한 일정한 비율을 적용한 수익금액 한도의 합계 금액으로 계산합니다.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니 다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. 이제 복수의 사업장의 적대비 한도 계산 방법을 구체적으로 볼게요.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첫째, 기본 한도 금액은 각 사업장의 수익금액 비율로 안분하여 계산하고 수익금액 한도는 각 사업장의 수익금액의 비율을 적용하여 계산합니다. 둘째, 중소기업 여부 판단은 수익금액이 가장 큰 업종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. 셋째, 해당 과세기간의 월수는 추계 결정 및 경정한 사업장을 제외한 영업 월수가 가장 긴 사업장의 월수로 합니다. 마지막으로 두개 이상의 사업장에서 한쪽은 한도 초과, 한쪽은 한도 미달 시 통산하여 계산하지 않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